약속 자리만 잡히면 먼저 분위기부터 살피는 사람이 있습니다. 지금 이 말해도 될까? 저 사람 기분 안 좋아 보이는데 했다가 싫어하면 어떡하지? 그래서 오늘도 하고 싶은 말은 삼키고 맞춰 웃어주고 집에 와서야 혼자 이렇게 생각하죠. 아, 그냥 한마디라도 해볼 걸. 혹시 이 장면 조금은 당신 이야기인가요? 오늘은 왜 나는 항상 눈치를 볼까? 그리고 진짜 나를 숨기지 않으면서 관계를 지키는 작은 연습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로 들어가기 전에 이런 심리 노트가 나한테도 가끔 필요하다고 느껴진다면 지금 살짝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매주 한번 관계와 마음에 대한 이야기를 조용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사실 눈치는 처음부터 나쁜 게 아니었습니다. 어릴 때 우리는 이런 말들을 들으며 컸습니다. 분위기 좀 보고 말해. 괜히 튀지 마. 어른들 말할 때 끼어들지 마. 한번 분위기를 잘못 읽었다가 혼나본 적도 있고 왜 그렇게 예민하냐, 왜 그렇게 무례하냐는 말을 들은 적도 있죠. 그때부터 우리는 배웠습니다. 먼저 내 마음보다 상황을 보는 게 안전하다. 그래서 갈등이 날 것 같으면 참고 기분이 상해도 웃고 내가 조금만 맞춰주면 넘어가겠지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해서 얻은 건 그때의 생존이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 습관은 나를 지키는 기술이 아니라 나를 숨기는 버릇이 되어버립니다. 눈치를 보면 싸움을 피할 수 있을 것 같지만 현실에서는 오히려 오해가 더 커질 때가 많습니다. 서운해도 괜찮아요 라고 넘기면 상대는 정말 괜찮은 줄 알고 계속 똑같이 행동합니다. 속으로는 힘들면서 나중에 말해야지 하고 미루다가 어느 날 한꺼번에 터져버리기도 하죠. 상대는 왜 자기 생각을 말을 안 하냐고 답답해하고 나는 왜 나를 알아서 배려해주지 않지? 하고 또 서운해합니다. 둘 다 나쁜 사람이 아닌데 말하지 않은 마음들 사이에서만 조용히 상처가 쌓입니다. 그렇다고 이제부터 눈치 보지 말고 다 말해라라고 할 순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눈치는 100에서 70으로만 줄이고 나다움은 0에서 30으로만 올리는 작은 연습 3가지를 제안해 보려 합니다. 처음부터 모두에게 솔직해질 필요는 없습니다. 나를 믿어주는 사람 한 명을 떠올려 보세요. 그 사람에게 오늘 있었던 일에 감정을 한 숟갈만 얹어서 말해보는 겁니다. 조금, 살짝, 약간 같은 단어는 나도 덜 부담스럽고 상대도 방어적이지 않게 들을 수 있게 해줍니다. 이런 작은 연습이 솔직함 근육의 첫 세트입니다. 저 사람이 싫어할까? 대신 나는 어디까지 괜찮은가? 를 물어보는 겁니다. 퇴근 후 연락은 내일 아침에 답해도 괜찮다. 주말엔 연락을 늦게 볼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내 기준 한 줄을 갖고 있으면 매번 내가 너무 예민한가 자책하지 않게 됩니다. 마지막은 누굴 이기겠다는 싸움이 아니라 나를 설명하는 한 문장을 꺼내보는 연습입니다. 지금은 몸이 좀 피곤해서 다음에 더 길게 이야기해도 될까? 그 농담은 나한텐 조금 부담스럽게 느껴져. 이런 문장들이 바로 내 상태와 경계를 알려주는 말입니다. 처음엔 입 밖으로 꺼내는 것만으로도 심장이 쿵 내려앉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 번, 두 번 말하다 보면 눈치는 여전히 있지만 그 안에서도 나를 위해 내 편을 들어주는 나가 조금씩 자라기 시작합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눈치는 남을 위한 기술이고 솔직함은 나를 위한 기술이다. 우리는 오랫동안 분위기를 읽는 법은 배워왔지만 내 마음을 드러내는 법은 거의 배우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내가 조금 서툴러도 괜찮습니다. 눈치 보는 나를 미워하기보다 아, 이건 내가 살아남으려고 만든 오래된 습관이구나 하고 인정해주세요. 그리고 그 위에 하루에 한 문장씩 작은 솔직함을 쌓아가는 것, 그게 아마 관계도 지키고 나도 잃지 않는 가장 현실적인 시작일 겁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마음을 덜 외롭게 해주었다면 다음에 또 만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으로 작은 신호를 남겨주세요. 당신이 눈치만 보는 사람이 아니라 조금씩 자기 편이 되어가는 사람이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